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clears throat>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 사무엘상 팔 장 사 절로 구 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 팔 장 사 절로 구 절 말씀됩니다. 구약성경 사백십팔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 사 절로 구 절 말씀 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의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금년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날마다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사무엘상 팔 장 사 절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누가 왕이냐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사무엘이 나이가 늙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참 세월이 무상하죠. 늙음에 그 아들들이 이스라엘 사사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라마에 있으면서 전국 다스리는데 두 아들 부지런히 여기저기 보냈고 특히 브엘세바에 보내서 그들이 사사를 하도록 잘 훈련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판결 굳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이 얼마나 원망이 많았겠습니까? 특히 재판은 대단히 민감한 것입니다. 억울한 사람이 어, 억울한 일 당했을 때, 호소했을 때 그 왕 억울한 일 들어줘야 되는데 오히려 재판관이 아, 돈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의 말을 듣고 억울한 사람을 판단해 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절대로 법이 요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이 한 군데 모였습니다. 보니까 사무엘 두 아들들이 영 그냥 그, 저 마음에 안 든 겁니다. 아버지 같지 않아요. 그래서 모여서 이제 시위하는 거죠. 라마에 있는 어, 사무엘을 찾아가서 말합니다. 보소서, 당신 늙고 당신 아들들은 당신의 길 따르지 아니합니다. 그러면 우리한테 왕을 세워달라는 얘기를 두 가지 때문에 얘기합니다. 우리가 당신 보니까 당신이 이미 늙어서 더 이상 행동하기가 부자연스럽고 다니지 못하십니다. 두 번째, 당신 아들들은 당신 닮지 아니하고 어, 이익을 따르고 그 다음에 뇌물 받고 판결 굽게 하니까 백성들이 원망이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도 우리에도 다른 나라처럼 왕을 주세요. 이렇게 부탁한 겁니다. 그냥 왕을 세워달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처럼 그 당시 이스라엘 주위에 이제 뭐 모압족, 암몬족 이런 나라들은 전부 다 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그들 광야에서 그 수많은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데도 주는 어 그, 그것을 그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왕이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나, 나라가 약하다. 우리한테도 왕이 있으면 강력한 왕이 우리를 다스리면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음, 잘 살 것이다. 우리도 블레셋한테 항상 우리가 그 짓누르지 않고 잘 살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왕을 세워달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들 왕이 되셔서 지금까지 그들 인도하셨고 먹여주셨고 보호하셨고 잘 나라를 지켜주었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들은 다른 나라처럼 우리도 왕이 없으니까 우리가 불안하다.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왕 달라, 왕 세워달라고 이렇게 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세상 통치하신 다스린 왕으로서 자기를 다스려 준 것이 얼마나 감사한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와서 사무엘 와서 시위하고 있습니다. 되던 거죠. 팔 절, 육 절 보니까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사무엘은 그것이 매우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물론 자기는 나이가 많고 늙었고 자기 아들들이 잘못하고 있지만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이 왕 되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세상 다른 나라 세상 나라처럼 인간 왕을 세우니까 왕 대신 하나님 무시한 거니까 사무엘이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자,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 사무엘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래서 백성도 함부로 나무라지 않고 자기 마음은 그렇지만 그들이, 그들이 왕 세워달라는 것을 기뻐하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먼저 기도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무엘의 올바른 태도를 볼 수가 있죠. 자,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네게 한 말을 백성이 네게 한 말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그들이 결국 너한테 왕 세워달라는 것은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린 것이다. 내가 지금까지 그들의 왕이 되어서 그들을 다 다스리고 인도하고 지키고 보호해 준 것을 잊어버리고 배은망덕하게 나를 버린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팔 절 보시면 내가 그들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한도다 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면서부터 온갖 나쁜 짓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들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고 조그만 어려워도 길이 힘들어도 먹을 것 때문에 길 때문에 별것 다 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했지 않습니까? 애굽에 매장지 없어서 우리 인도했느냐라고 불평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너한테 왕 달라고 한 것은 너를 버린 게 아니라 왕 대신 나를 버려서 내가 그들 왕 됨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호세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호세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호세아서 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호세아서 십삼 장 십일 절 보시면 다니엘 호세아서 십삼 장 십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clears throat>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도다. 결국 인간 왕이란 것은 이렇습니다. 인간 왕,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나라 뭐 신라시대부터 고려시대, 조선시대 수많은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백성들을 사랑하고 백성 위해서 통치한 왕이 몇 명이나 됩니까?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전부 다 자기 자식, 그 다음에 정파 싸움, 뭐 타락하고 음란하고, 그 다음 온갖 나쁜 짓 왕들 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합니다. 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너희들이, 나, 너희들이 왕인 나를 잊어버리고 너희들 인간의 왕 세워서 나를 버리겠단 말이냐 하시면서 분노하시죠. 그리고 어, 진노하심으로 또 그와 그런 왕이 잘못하니까 패해버립니다. 보십시오. 맨 처음에 세웠던 사울왕 보세요. 하나님께서 첫 왕을 사울로 세웠어요. 느꼈습니까? 사울 왕이 처음엔 잘했지만 나중에 엉뚱한 짓 많이 해서 하나님께서 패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유다 역사를 보시면 정말 선한 왕은 몇 사람 되지 않습니다. 전부 다 악한 왕들이었고 타락한 왕들이었고 앞장서서 우상 숭배한 왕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들이 그랬을지라도 그들 그렇게 깡그리 무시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신 하나님. 어쩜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기도도 많이 하고 요구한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지나고 보면 내가 왜 그때 그런 기도했을까? 라고 생각하게 됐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응답 받는다 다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차라리 기도응답 받지 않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인격자시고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백성의 요구를 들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쳐라. 그러나 너는 왕 제도를 제대로 가르쳐야 한다. 너희들이 지금은 왕을 세워달라고 그렇게 요구하고 있지만 장차 너희들, 너희들이 세운 그 왕이 너희들을 괴롭힐 것이다. 당장 군대를 조직할 것이고 세금 많이 거둘 것이고 너희를 억압할 것이다. 그것을 각오하라고 말씀합니다. 자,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우리의 왕은 누구십니까? 내 마음의 보좌를 다스린, 나를 다스리고 내 행동을 움직이고 나를 변하게 만드는 나의 왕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세상입니까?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왕 되신 주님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느 때 내가 왕 되어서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내가 모든 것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아니, 하나님께 성령으로 감동 주시면 주실 때에도 그것을 거부할 때도 있습니다. 못 들은 채 못 느끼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새해는 우리 늘 왕 되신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인정하고 항상 왕 되신 예수님을 모시고 왕 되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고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왕이십니다. 왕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의 인도함 따라서 그분과 함께 살아가면 금년 우리 인생이 평탄하게 승리의 길로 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이 왕 되신 것을 인정합시다. 그리고 그분을 나의 마음속에 보좌의 왕으로 모셔드리고 그분을 순종하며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또 새해 어, 새물결 가족들, 이 방송 청취자들 가정예배 드리게 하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이 나이 들었다는 핑계로, 아들들이 잘못했다는 핑계로 왕을 세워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애굽에서 인도하셨고 광야를 지나오셨고 그리고 가나안 땅 정욕에 주어서 다스려 주었지만 그들 하나님의 왕 되심보다도 인간 나라, 세상 나라 왕을 세우길 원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왕을 세우길 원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좋으신 왕이 계시지만 그 왕을 버리고 눈에 보이는 왕을 생각했습니다. 저희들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날마다 왕 되신 주의 음성에 순종할 수 있는, 그리고 인도함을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날마다 건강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범사 하나님이 왕 되신 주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지배하시는 왕의 통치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환절기에 건강하시고요. 몸 조심하십시오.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